아씨, 어떡해. 진짜 어떡하지?
뭐야, 무슨 일이야?
아, 아니 아까 바빠가지고 그 현금 수납인데 저희가 십만 원을 빼고 받았어요.
아, 진짜 원장님 요즘 예민한데.
아, 아니 원장님한테 혼날 것 같은데 어떡해요?
아, 뭘 어떡해. 형사님 가서 얘기할래요? 그럼 은경 팀장님 가서 얘기할래요? 됐다. 내가 원장한테 가서 얘기할게.
아니에요. 제가 팀장이니까 제가 가서 얘기할게요.
그래, 너 말 잘했다. 잘 기억해둬. 내가 총괄이야. 와, 졸라 멋있었다. 괜히 갔어.